연말결산 컨텐츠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메이크업 지속력까지도 열 통, 스무 통은 썼을걸요? 이거 진짜 휘뚤마뚤 크림 대란이에요. 요즘에 피부 왜 이렇게 좋아졌어? 쿠션 평생 동안 한 개를 쓴다고 하면은 좀 더 대중적이거나 가격적인 부분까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 아티스트 채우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삼 일밖에 남지 않았다는 거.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오 년은 어떠셨나요? 저의 이천이십오 년은 이 쿠션을 만들면서 정말 화가 많았던 한 해였는데요. 근데 막상 들여다보면은 그 안에 기쁜 일도 있고 슬픈 일도 있고, 그 중에서도 가장 기뻤던 건 짜잔! 이렇게 구독자 십만을 달성한 건데요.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 취소 구취는 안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을 장식할 연말결산 컨텐츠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하하, 제가 작년에는 연말결산 컨텐츠로 쿠션 어워즈 탑 쓰리 이 영상만 제작했더라고요. 다른 카테고리 궁금하셨던 분들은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쿠션뿐만 아니라 각 카테고리별로 제가 정말 잘 쓰고 지금도 자꾸자꾸 손이 가는 그런 제품들 중 가장 괜찮았던 제품들만 쏙쏙 추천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다룰 카테고리는 토너, 미스트, 세럼, 크림, 선크림, 쿠션, 파우더 요렇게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진짜 우열을 가릴 힘들 만큼 어려운 카테고리들도 있을 뿐만 아니라 사실 아직까지 잘 모르는 제품들도 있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한 시월달, 십일월달에 이렇게 발견된 제품들은 뭔가 연말결산에서 다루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뭔가 진정성 있게 없으면 없다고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끝까지 긴장 놓치지 마시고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일단 첫 번째로 다뤄볼 카테고리 바로 토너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토너도 되게 좋아하고 토너 패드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두 가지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일단 토너에서 이번 연도에 가장 많이 사용한 제품 닥터상떼 아줄렌 수더 토너입니다. 일단 이 제품 어떻게 알게 되었냐, 뷰티 유튜버 준돌님께서 제 알고리즘을 이렇게 점령하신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제가 피부 고민이 굉장히 많았을 때죠. 뭐 어떻게 하더라도 뭐 피부과를 다니더라도 뭔가 안 됐을 때 어떤 한 영상을 보고 나서 요거에 대해서 그냥 바로 영업을 당하더라고요. 이 제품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다뤘던 제품이라 그냥 간단하게만 보여드리자면 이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고농축의 에센스 같은 그런 토너 재질이거든요. 근데 이게 싹 바르면 수분감을 전해지면서 뭔가 아줄렌 성분으로 내 피부의 열감을 뺏어가는 기분? 제가 예전부터 강조드렸던 건데 우리 피부가 화장을 잘 먹게 만드는 그런 피부 온도 기억하시나요? 거울을 딱 만졌을 때의 온도가 내 피부 온도일 때 가장 메이크업이 잘 먹고 또 잘 받고, 아, 아 똑같은 말인가? 오래 갈 수 있거든요? 반대로 생각했을 때 우리 피부에 열감이 많으신 분들 막 피부에서 열감이 엄청 뜨겁다 하는 경우에는 피부 안에 있던 수분이 증발하면서 다 뜨고 갈라지고 그러다 보니까 유분 많이 올라와서 몽글몽글 거리기까지 총체적 난국이거든요? 근데 일단 피부 온도를 낮춤과 동시에 수분 충전을 팍팍 했기 때문에 유분이 많이 올라올 걱정도 없을 뿐더러 메이크업 지속력까지도 오래 갈 수가 있겠다. 근데 여러분, 제가 단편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화잘먹 토너라서 이걸 소개시켜드리는 게 아니에요. 뭔가 이걸 쓰고 나서 점점 점점 피부가 맑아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한 통, 두 통, 세 통째 사용하고 있다는 점. 그래서 이거를 토너 부분 일 등으로 한번 소개해드렸고요. 근데 토너만 말하면 안 되지. 제 채널에서 최근 들어 가장 많이 등장한 제품, 바로 토너 패드 부분에 아비브 어성초 흔적 에센스 패드 클리어 터치. 여러분들은 토너 패드로 닥토를 원하시나요? 아니면 팩토를 원하시나요? 저는 뭔가 메이크업 잔여물을 지울 때는 닥토를 원하기도 하고, 피부 열감을 낮출 때는, 아니면 피부 진정을 원할 때는 팩토를 더 좋아하는 편인데요. 그 둘 다 할 수 있는 게 생각보다 많이 없거든요. 근데 이 제품 패드 면 좀 보세요. 격자 무늬의 사각사각한 패드면이거든요. 심지어 패드면도 커. 그리고 말 그대로 토너 부분이 아니라 에센스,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토너 패드가 아니라 에센스 패드네요. 무튼 무튼 토너 패드로 봤을 땐 이게 일 등이라는 점. 에센스가 가득 들어가 있어서 자극감도 덜어줄 뿐만 아니라 막 이렇게 흔들더라도 떨어지지 않는 것 좀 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닥토면 닥토, 흡토면 흡토, 팩토면 팩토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된다는 점. 아, 이것도 말씀드려야 된다. 다른 토너 패드는 뭔가 정제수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약간의 그 고농축 에센스가 그냥 닦아서 지나간 것 뿐인데 정말 오랫동안 피부에 남아있어서 피부 진정이 빨리 된다, 피부 열감 낮춰준다, 닥토도 된다. 제가 모든 좋은 수식어들을 다 이렇게 넣어둔 것 같은데 요거는 너무 많이 말했으니까 여러분들 지겨워하실까봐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제가 화장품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게 뭔지 아세요? 진짜 이거는 옛날부터 그랬을 것 같아요. 메이크업 시작할 때도 뭔가 미스트를 뿌... 정답이 나와버렸잖아. 바로 미스트 부분입니다. 미스트 덕후가 선정한 미스트 부분 일 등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유이크 바이옴 베리어 크림 미스트. 이 제품 나올 줄 아셨죠? 제가 이천이십삼 년부터, 아니지? 이천이십삼 년보다 그 전부터 좋다고 좋다고 했던 그 미스트인데요. 진짜 이거 공병을 몇 통이나 비운지 모르겠어요. 심지어 저희 어머니가 어, 오늘도 오셔가지고 이 미스트 좀 가져가면 안 되냐고, 저희 어머니까지도 좋아하는 찐템이다. 실제로 이 제품을 쓰고 나서 제가 미스트 보는 기준이 조금 높아졌다고 해야 될까나? 이거를 쓰기 전까지 그 안개 분사용 미스트 있잖아요. 뭔가 한 번만 쿡 누르면 이런 미스트들을 분사감이 좋아가지고 자주 사용했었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자꾸자꾸 뿌릴수록 왜 더 건조하지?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러다가 뷰티 유튜버 친구를 통해가지고 알게 된 제품인데 이거는 진짜 다른 거예요. 진짜 완전 제가 그동안 알고 있던 미스트들과 차원이 달라. 아, 참고로 off the record지만 이 제품이 제 첫 크림 미스트는 아니에요. 옛날에 제가 다른 미스트를 참 좋아했었는데요. 근데 그 제품이 자꾸자꾸 리뉴얼을 하다 보니까 뭔가 어느 순간부터 내가 좋아하는 느낌과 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환승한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이다. 일단 제 피부 타입부터 말씀드리자면 민감성 수부지. 겨울철에는 거의 건성에 가까운 피부거든요. 겨울철 수부지분들 공통적인 고민이 뭔지 아시나요? 맞아요. 피부가 건조하다. 너무 폭삭폭삭 늙어가는 느낌. 그래서 저는 막 크림을 듬뿍듬뿍 발랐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건조하다고 보습 짱짱한 크림을 바르면 물론 괜찮죠. 근데 답답하잖아. 그런 분들 저 믿고 이거 한 번만 써보세요. 보습감은 짱짱한데 답답하지 않는 느낌이랄까? 일단 이 제품은 크림 미스트예요. 그래가지고 크림층과 워터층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는데 요만큼이 크림층, 요만큼이 워터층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해줘야 되는데 흔들어서 뿌려주면은 이거 보이실까요? 아, 요거 좀 보여주고 싶은데 어떻게 보여드려? 아, 요거, 요, 요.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어머나, 이 미세 분사력 좀 보세요. 그리고 심지어 진짜 지금 메이크업을 한 상태잖아요. 이 메이크업 한 상태로 올려주더라도 무너지지가 않는다. 이렇게 메이크업 됐을 때도 막 건조해서 막 늙어가는 느낌이 들고 그럴 때 뿌려주면 된다. 심지어 특허받은 마이크로바이옴 성분이 있는 거 알겠어. 근데 그런 거 말고 찐으로 감동받았던 건 겨울철에 건조하면은 막 가렵기도 하잖아요. 어, 저는 왠지 모르게 막 어깨랑 등 쪽이 막 이렇게 가렵기도 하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바디에도 칙칙 이렇게 온몸에 사용해도 되고, 아 그렇다고 해서 가려움을 해결해주는 그 제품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십사 시간 보습 효과로 피부가 점점 점점 안정되는 느낌이다.
일시적, 즉각적 피부 장벽에 도움을 주기도 하고 피부결 및 피부 탄력 개선, 그리고 일 회 사용만으로 이십사 시간 피부 보습 개선 효과까지.
진짜 이천이십삼 년부터 사용했으면은 이게 공병이 없어서 그렇지 거의 한 열 통, 스무 통은 썼을걸요? 아, 여러분 이미 제가 여러 번 스포를 해서 아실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이 제품들 제가 곧 마켓으로 갖고 올 예정인데요. 심지어 플랫폼은 올리브영이라는 점. 그리고 또 아, 요거 엄청난 스포인데? 여러분들 들고 다니시라고 오십 밀리리터짜리도 기획했다는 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바로 다음 제품. 다음으로는 세럼 부분입니다. 세럼 부분 제 마음속 일 등 제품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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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없습니다. 이거 의외시죠? 이것도 이천이십삼 년도부터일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리쥬란 앰플이 너무 좋다 보니까 그 뒤로 뭔가 만족할 만한 세럼 앰플들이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제 영상에서 그렇게 막 마음에 드는 제품이 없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요즘에 관심이 가는 제품이 있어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살짝 이렇게 스포해 드렸는데 바로 이 제품 앤던 soothing one drop 앰플입니다. 제가 원래 리쥬란 앰플을 좋아했던 이유가 그 달팽이 점액질 같은 느낌이 피부를 진정해줄게 이런 느낌으로 피부가 급속도로 빠르게 진정되는 걸 느껴서 제가 좋아한 거거든요. 근데 이 리쥬란 앰플이 생각보다 가격대가 조금 있잖아요. 이거 삼십 밀리리터인데 사만 오천 원. 그러다 보니까 아 뭔가 가격적으로 부담이 돼서 뭔가 여행 갈 때만 이렇게 사는 그런 제품이었거든요. 근데 저 이제 리쥬란 앰플 안 쓸까봐요. 이 안에도 마찬가지로 피디알엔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피부 재생, 진정 이런 거에 굉장히 좋다. 물론 원료적 특성이 하단다는 점. 그리고 심지어 제형만 딱 보여드리자면 진짜 뭔가 리쥬란 앰플 같지 않나요? 이쪽이 앤던 앰플, 이쪽이 리쥬란 앰플. 이렇게 비교를 하다 보면은 뭔가 굉장히 비슷하다. 그동안 이천이십사 년 말부터인가? 피디알엔 대란이어가지고 피디알엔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다. 근데 제 마음에 쏙 드는 제품이 그렇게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리쥬란 대체품으로 만족할 만큼 피부 진정이 엄청 뛰어나요. 아 그리고 또 여기 자세히 보면은 캡슐 알갱이가 있거든요? 이 캡슐 알갱이가 뭐냐? 바로 피디알엔 성분. 이렇게 가시적으로 피디알엔 성분이 보이기도 하면서 즉각적으로 피부 진정도 되면서 그 마무리감까지, 달팽이 점액질 같은 게 이렇게 피부를 진정해줄게 이런 느낌까지 너무나도 만족스러워서 이 제품을 한번 갖고 와봤고요. 제가 이거 사용해본 지 약 한두 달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뭔가 연말결산으로 일 등을 주기에는 아직 많이 사용해보지 않아서 일 등은 아직 어렵고요. 내년도에 일 등이 될 것 같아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크림 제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크림 제품은 이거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라로슈포제 시카 멀티 리페어 크림. 근데 제가 백폭 리뷰하다 보니까 이걸 너무나도 많이 써봤기 때문에 막 이렇게 단점까지 말씀드리자면 이 제품이 봄, 여름, 가을에는 정말 잘 맞았거든요. 근데 겨울철에는 살짝 건조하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오 년에 가장 잘 쓴 제품이 이 제품이라서 갖고 왔다는 점. 어, 비파이브 플러스구나. 비파이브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 사용감을 보여드리자면 요런 식의 크림이거든요. 근데 이게 막 젤 크림이다 요 정도는 아니고 젤 크림보다는 약간은 보습감이 전해지면서 크림보다는 약간은 산뜻한 듯한 크림과 겔크림의 중간 제형이라는 점. 이거 진짜 휘뚤마뚤 템이더라고요. 근데 지난번 십이월 올영세일 때 제가 막 크림을 이것저것 저것 이것 구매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뭔가 어, 왕준왕전을 뭔가 비교하기에는 일리윤도 너무 괜찮고, 그리고 또 요즘에 아, 요게 너무 괜찮더라고요. 바이더퀄리티 토코맥스 이십 antioxidant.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진짜 진짜 비쌉니다. 그래가지고 아 뭔가 이거를 일 등으로 뽑기에는 살짝 아쉽기는 한데 가격에서 너무 이십칠만 오천 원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요게 조금 부담스럽다. 하지만 요즘 들어서 이 겨울철에 건조함이 전혀 없이 피부에 윤광이 도는 듯한 그런 느낌. 실제로 이 제품은 샵에서 맨날 써주는 제품이라서 정확히 한 오월달 혹은 유월달 정도부터 사용을 했는데 직접 구매해서 사용한 지는 아직 한 달조차 되지 않아가지고 이거를 일 등으로 주기에는 살짝 아쉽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 제일 잘 쓰는 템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건조함 하나도 없고요. 피부에 윤광 돌고요. 그 윤광이 쉽게 사라지지도 않고요. 딱 자고 일어났을 때 그 피부가 맨들맨들 유분과 함께 섞이면서 그 광채가 도는 그런 느낌이 진짜 만족스러웠어요. 사실 제가 겨울철에는 막 유분이 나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수분이 꽉 채워주는 되게 수분광 플러스 유분광까지 올라오니까 뭔가 피부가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것 이외에도 이 제품도 계속 사용 중인데 정말 괜찮아가지고 아 요즘에 막 뭐 크림 대란이야. 우열을 가리기는 힘들지만 올 한 해 가장 잘 쓴 제품은 라로슈포제 시카 멀티 리페어 크림 비 파이브 이 제품이라는 점. 제가 십이월 올영세일 이후에 선크림도 막 이것저것 많이 샀잖아요. 근데 그 선크림 중에서는 아 요건 어워즈 Chaewoo 어워즈 아닙니다. 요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바이오일보 프로바이오덤 콜라겐 톤업 선크림. 이 제품 혼합자차인 것 같거든요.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뭔가 톤업이 되면서도 피부가 광채가 잃지 않으면서 이 제품이랑 같이 사용했을 때 피부 좋아졌다는 얘기를 오늘도 들었어요. 오늘 진짜 어 요즘에 피부 왜 이렇게 좋아졌어? 라고 친구들이 말할 정도. 그 친구들은 제 중학교 동창이라서 심지어 남자여가지고 변화에 민감하지도 않고 칭찬에 인색한 친구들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제품을 사용했을 때 진짜 피부가 너무 좋아 보여요. 혹시라도 아 지갑 사정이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두 제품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쿠션 부분. 사실 쿠션 부분 정말 많이 고민했거든요. 아 일단 이 고민한 제품 중에 쿼츠 쿠션은 없습니다. 너무 제가 제 제품인데 막 뭐가 이거 일 등이에요 막 이러면은 좀 약간 그렇잖아요. 그래서 쿼츠 쿠션을 제외하고 이 두 가지 제품 중에 정말 많이 고민을 하다가 촬영 직전에 확정지었습니다. 그 제품은 뭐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브이디엘 커버스테인 퍼펙팅 쿠션. 제가 이거 리뉴얼 전 버전이 지금 집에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갖고 왔다는 점. 최근에 리뉴얼 됐고요. 요즘에 뭔가 리미티드 에디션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쿼츠 쿠션 같이 거울로 된 그 쿠션이 있더라고요. 아무튼 동일한 제품이라는 점. 리뉴얼 되었다고 뭐 제형이 달라지거나 이런 게 아니라 퍼프는 달라졌는데 제형은 동일하다는 점. 요거는 진짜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처음 나오자마자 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아직까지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 제가 유월 마켓 이후로 잘 안 썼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디테일한 여부는 말씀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그치만 정말 괜찮은 제품이라는 거. 사실 오늘도 메이크업을 완전 꾸꾸꾸 모드로 했거든요. 터치 쿠션만 바르면은 이렇게 매끈한 피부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커버력이 낮기 때문에. 그래서 뭔가 꾸꾸꾸 쿠션으로 뭐가 제일 괜찮지? 뭐가 제일 대중적이지? 이런 거를 다 미루어 보았을 때 이 제품만 한 거는 없다고 봅니다. 또 솔직 타임 들어가야죠. 제가 요 두 가지 중에서 고민을 정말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 둘 다 너무 괜찮은 제품이거든요. 그런데 어바웃톤은 이게 컬러마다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약간의 darkening처럼 보이는 게 살짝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쿠션 평생 동안 한 개를 쓴다고 하면은 터치 쿠션 제외, 저는 이 쿠션을 쓸 것 같아요. 이거는 커버력이면 커버력, 그리고 피부 결까지도 너무 예뻐 보이고 지금 너무 촉촉해 보이죠? 유이크 미스트를 썼기 때문인데요. 요거 세미매트한 쿠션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이런 피부 결, 광채까지는 납니다. 근데 뭔가 matte finishing이다 보니까 매트, 세미매트한 쿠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쿠션 백폭 리뷰어로서 지속력이 진짜 넘사벽이에요. 요거는 뭔가 껌딱지처럼 착 붙어 있어가지고 그 상태로 안 무너져. 사실 피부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살짝 무너지기는 했었는데 그 경우를 제외하고는 진짜 피부 지속력까지도 너무나도 완벽한 그런 쿠션이라는 점. 아 진짜 오랜만에 이걸 발랐는데 아 역시나 너무 좋습니다. 진짜 피부가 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우더 부분, 제가 평상시에 잘 쓰는 거랑 일본 여행 갔다가 직원분들한테 영업당한 제품이랑 그리고 올리브영에 있는 제품이랑 정말 많이 고민을 했는데요. 일단 그 제품들 뭐냐면 트레스루센트 피니싱 파우더 있거든요. 그거랑 차코트 요거랑 라네즈 요거입니다. 근데 모든 거를 통틀어 보았을 때 좀 더 대중적이거나 가격적인 부분까지 고려를 한다면 저는 요거인 것 같아요. 라네즈 파우더. 제가 파우더는 뭔가 바싹 굽는 것보다 어느 정도 뭔가 피부가 편안하게끔 약간은 남겨두는? 아 그러니까 촉촉한 파우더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건조되게 매트 뽀송 요런 거를 사용하면은 뭔가 피부가 금방 뜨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금방 뜨지도 않고 약간의 촉촉하게 남아있는 것뿐만 아니라 이 입자가 너무 고와가지고 요거만한 제품은 찾기 어려울 정도. 그래가지고 마지막으로 파우더 제품은 라네즈 일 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연말결산 컨텐츠를 한번 찍어보았는데요. 제가 다른 말은 안하고 이번 올 한 해 정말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삼 일 뒤면은 우리도 이제 한 살을 더 먹잖아요. 왜 갑자기 이런 팩폭을 하는 거야? 나도 내가 너무 싫어. 아무튼 제가 이번 영상의 마무리로는 이번 한 해 정말 고생 많았다고 꼭 전해드리고 싶었고요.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이런 선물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 칠 년, 팔 년 제가 영포티가 되는 그 순간까지도 저와 함께 해주시길 바라면서, 아니 영식스티까지 이천이십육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까뜨.